시작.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소정입니다. 저는 6학년 1학기 1단원인 원주율과 원의 넓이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입니까?
네. 먼저 원주와 원주율의 간단한 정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주는 원의 둘레의 길이를 뜻하고 원주율은 원의 지름의 길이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뜻합니다. 원주율은 3.24인데 정확하게 계산하면 3.2415926과 같이 끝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반올림하여 3.24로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음,
다음은 원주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3.24로 계산하면 원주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지름이 5cm일 경우 5 곱하기 2 곱하기 3.24를 하면 10 곱하기 3.24와 같기 때문에 반지름이 5cm인 원의 넓이는 31.4cm입니다.
음,
다음은 원의 넓이를 어림하는 것입니다. 원과 가로 세로가 각각 20cm인 정사각형을 비교하면 원의 넓이는 20 곱하기 20인 정사각형의 넓이보다 작습니다.
음.
다음 원과 두 대각선이 각각 20cm인 마름모를 비교하면 마름모의 넓이는 20 곱하기 20 나누기 2이므로 원의 넓이보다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의 넓이는 200제곱센티미터인 마름모보다 크고 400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보다 작으므로 약 300제곱센티미터라고 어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의 넓이입니다. 밑에 그림과 같이 원을 한없이 잘게 잘라 붙이면 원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집니다. 그러므로 원의 넓이는 원주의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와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우, 너무.